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각자의 처소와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백신 보급과 접종의 꾸준한 증가로 코로나의 종식이 멀지 않았나 싶었는데 세계 여러 나라는 물론 우리나라도 서울과 수도권을 중심으로 다시금 코로나가 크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를 악물며 버텨오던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은 주저앉을 수밖에 없고 백신 접종을 아직 받지 못한 노약자들과 환자들은 감염의 두려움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또 낙담하며 어떻게 기도할까 그저 답답하기만 하오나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연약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여 주신다는 말씀에 위로를 얻습니다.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아버지 하나님, 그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코로나의 확산을 멈추어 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약자들을 지켜주십시오. 방역의 최일선에서 구슬땀을 흘리는 의료진들과 공무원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힘을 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사람의 낯을 피해 한낮에 우물물을 길러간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을 기억합니다. 비대면의 삶을 살던 그녀에게 예수님은 찾아가 대면하시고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대면의 삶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비록 현재 우리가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 각 가정의 거실과 안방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대면하여 주실 것을, 그리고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랜 거리두기로 인해 교회 공동체 가운데 여러 모임, 여러 모임과 소통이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교회 직분자들과 리더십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각 부서와 기관이 온라인과 모바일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교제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한몸된 지체로서 공동체를 든든히 지켜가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교회 학교에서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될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가운데도 주님 함께해 주시고 각 가정에서 자녀들이 말씀 가운데 잘 양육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퇴원하신 최정교 장로님이 조금씩 호전되고 있다는 소식에 감사드립니다. 장로님을 비롯해 투병 중인 지체들이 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십시오. 국내와 해외에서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선교사님과 가정을 지켜주십시오. 어느 때보다 힘겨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소망을 잃지 않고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주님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 김영훈 목사님을 통해 선포되는 아버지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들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또 한 주간을 버티며 승리하길 원합니다.
예배를 위해 오래, 오랜 기간 찬양으로 헌신하고 있는 성가사님들과 반주자와 예배 안내자와 방송 섬김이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은혜 내려 주십시오. 마스크를 벗어던지고 우리 모두가 성전에 나와 예, 함께 예배드리며 함께 밥을 먹으며 함께 삶을 나눌 날이 속히 오기를 소망합니다. 몸과 마음을 받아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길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